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에 요청받았던 것 중에서 진한 눈썹은 어떻게 그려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진한 눈썹을 다듬는 방법이라든지 진한 눈썹을 그리는 방법 이런 거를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이렇게 켜봤습니다. 진한 눈썹 다듬기. 일단 제가 원래 엄청 눈썹이 짱구예요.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그리고 여기 위에도 이렇게 나요. 여기도 여기까지 이렇게 나거든요. 이거를 제가 다 정리를 하는 건데 정리를 하다가 보니까 이제 이렇게 조금씩 없어지더라고요. 그래도 아직까지도 이렇게 콕콕콕콕 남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뽑는 걸 추천드려요. 근데 아프니까 뽑는 게 싫으신 분들은 깎으시면 될 것 같고, 저처럼 깔끔하게 조금 유지를 하고 싶다 하면 뽑는 게 제일 유지력이 좋기는 하거든요. 우선 디자인을 잡으실 때에 내가 어떤 모양으로 눈썹을 만들고 싶은지를 생각을 먼저 해주셔야 돼요. 아치형으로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게 아치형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치형으로 할지 아니면 일자로 이렇게 그릴지 아니면은 이렇게 조금 밑으로 이렇게 하고 싶은지 아니면은 이렇게 사선 방향으로 이렇게 날렵하게 올리고 싶은지, 이 라인을 내가 좀 평소에 잘 그릴 수 있고 아니면은 평소에 눈썹이 진하신 분들이라면 그 라인을 계속 유지를 하고 싶으시잖아요. 그 라인을 생각을 하셨다가 원하시는 라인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원하시는 라인을 이제 정했다면 뽑아주기 시작할 건데, 뽑기 전에 저는 먼저 자르라고 추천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가위가 이렇게 있어요. 눈썹 가위. 이 보면은 눈썹 가위가 보통 이렇게 조금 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 있고 바깥은 이렇게 좀 부드럽게 돼 있고 여기는 이렇게 일자가 됐을 때 눈썹 칼이 찔리거든요. 이 찔리는 부분을 살에 닿지 않게 해줘야 돼요. 날이 이렇게 서 있는데 이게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 눈 두덩이를 이렇게 찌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항상 반대로 밑으로 향하게 가위질을 해주셔야 돼요. 보통 오른손잡이들은 요 방향으로, 그다음에 반대쪽 할 때는 손을 여기서 빼서 이렇게 뒤집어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자를 때는 아래로 넣고 오른쪽 자를 때는 위로 넣는 거예요. 그래야 이 방향이 항상 밑을 향해 가거든요. 자르기 전에 스크류 브러쉬라고 이렇게 생긴 브러쉬가 있어요. 다이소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고 인터넷으로도 대용량으로도 주문이 가능하거든요. 스크류 브러쉬를 이용해서 눈 앞머리는 위쪽으로 이렇게 빗어주고 그 다음 뒤에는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시면 돼요. 이걸 누른 상태에서 잘라버리면 나중에 이게 다시 올라갔을 때 이렇게 빵꾸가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살짝만 이렇게 내려주고 이렇게 올려주고 내려줬을 때 나의 라인을 침범하는 녀석들, 이 라인이 저를 침범하고 있죠? 일자 라인을 침범하고 있죠? 거기를 잘라주시면 됩니다. 가위로 일자를 딱 맞춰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일자로 맞춰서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밑에가 깨끗해졌죠? 스크류 브러쉬로 한번 더 쓸어줘. 눈썹 자른 거 털면서 이렇게 쓸어줘요. 위로도 이렇게 올려가지고 위에도 너무 긴 애들이 있으면 똑같이 조금씩 잘라줘요. 네, 숱을 쳐야 되는데 숱 치는 게 진짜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어렵지 않아요. 왜냐면 우리는 눈썹이 많으니까. <laughs> 이 진한 부분 있잖아요. 이렇게 뭉쳐있는 부분 있죠? 이런 애들을 들어요. 스크류 브러쉬로 밀어. 이렇게 밀어. 그다음에 이 중간중간에 뭐 뿌리까지 잘라야 깔끔해지긴 하지만 무섭잖아요. 빵꾸 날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조금만 중간쯤에 대충 가서 이렇게 잘라요. 이렇게. 눈썹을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중간에 긴 애들 있죠? 이런 애들. 끝에만 조금 이렇게 잘라요. 좀 긴데? 하는 애들 끝부분만 이렇게 잘라요. 이것만 해줘도 굉장히 균일해지거든요. 숱이 이렇게 뭉친 데 있죠? 이렇게 뭉친 데를 들어. 여기 긴 거 있죠? 이렇게 뭐 이런 애들 잘라줘. 이렇게 자를 때는 이게 세로로 잘라주면 좀 더 편하거든요. 어디가 조금 뭉쳐있나 한 번씩 확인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면 일단 자르기는 다 된 거예요. 쉽죠? 그 다음에 이제 쪽집게를 이용해서, 쪽집게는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는 애들이 찢기가 좀 편해요. 이런 애들을 가까이 가서 이 뿌리를 잡아야 돼요. 이제 눈썹 진한 사람들은 알겠지만 뽑으면은 여기 검정색 잉크가 묻어나오는 거 아세요? 그 정도로 진하답니다. 끝까지 뿌리를 잡아줘야 돼요. 안 그러면 중간에 뚝뚝 끊겨서 뽑으나 마나거든요. 통증만 있고 뽑히지는 않아요. 끝까지 잡고 당겨줘야 되거든요. 여기 이 아이를 뽑아볼게요. 이렇게 잡고 당겨. 그러면은 이거 보이세요? 이 끝에 진한 거 보이시죠? 이렇게 뿌리 깊이 뽑히는 거예요. 뭔가 깔끔해져. 이걸 이제 계속 이렇게 뽑는 거예요. 이제 자르고 나면 요 밑에 있는 조그만 애들이 드러나거든요. 이런 애들을 뽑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저는 완전 일자는 아니고 약간 끝에가 요렇게 올라갔다 내려오는 라인을 하고 싶거든요. 여기 밑에를 뽑아주시면 돼요. 그다음에 위에 뽑을 때는 빠르게 뽑아줘야 돼요. 이렇게 잡아 당기잖아요, 오랫동안. 그럼 너무 아파요. 그래서 빠른 속도로 이렇게 당겨서 뽑아주셔야 돼요. 만약 하다가 너무 아프다 그러면은 반대쪽으로 넘어가서 반대쪽 하다가 다시 넘어오셔도 되거든요. 왜냐면 한쪽에 너무 계속 아픈데 하면 자극이 생겨서 빨갛게 올라와요. 그럼 피부가 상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아프다 싶으면은 오른쪽으로 한번 건너갔다가 오세요. 이렇게 진한 애들 있죠? 이렇게 뚝 튀어나온 요런 애들. 요런 애들도 깔끔하게 정리할 건데 눈썹 칼라 아무리 밀어도 이게 있으면 예쁘지가 않아요. 뿌리를 가까이 딱 잡아. 뽑아. 잡아. 뽑아. 또 잡고 뽑고. 계속 반복해서 잡고 뽑고 잡고 뽑고. 무슨 주문 같다. 눈썹이 엄청나게 깨끗해져서 평소에도 깔끔해 보이고 그리기도 쉽고 사진 같은 거 찍어도 깔끔하게 잘 나오거든요. 이 정도로만 뽑아줘도 훨씬 깔끔하죠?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앞머리예요, 앞머리. 여기가 깨끗해야 이마도 뽕긋해 보이고 콧대도 높아 보이거든요. 왜냐면 여기에 털이 나 있으면 말 그대로 음영이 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두워 보이면 우린 안 그래도 눈썹이 진한데 여기까지 어둡잖아요. 그럼 약간 이렇게 보여요, 사람이. 약간 화난 것처럼. 그리고 뭔가 인상도 진해 보이고 고집도 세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항상 깨끗하게 해줘야 화장했을 때 전체적으로 좀 이미지가 환해 보이기도 하고 순해 보이기도 하고 너무 진해 보이지 않거든요. 여기를 꼭 뽑아주셔야 돼요. 여기 보면은 여기 꼭 털이 이렇게 있어요. 그런 애들을 그냥 얘네들은 막 신경 써서 한 가닥 뽑는다기보다는 그냥 보이는 애들 대충 이렇게 잡아 뜯어주면 돼요. 왜냐면 얘네는 그렇게 진한 애들이 아니니까 이렇게 해주면 되거든요. 전 주기적으로 해가지고 이게 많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있던 애들이 이렇게 없어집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반대쪽을 여기까지 한번 다시 해볼게요. 복습. 빗고 내리고 위로 빗고 밑으로 내리고 해서 가위를 손을 위로 잘라주기, 또 잘라주기, 중간에 들어서 숫쳐주기. 그래서 나중에 실력이 느시면 뿌리까지 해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좋아요. 왜 지금은 뿌리를 하지 말라 하냐면 빵꾸 날 수 있거든요. 뿌리를 잘못 자르면 빵꾸 나면 안 되잖아? 왜냐면 우리는 눈썹이 진해서 별로 잘 안 그리고 다니는데 이 빵꾸 나면은 그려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돼? 너무 귀찮게 돼.
빵꾸가 나지 않게만 엄청 깨끗하고 깔끔하게 하려고 노력한다기보단 안 된 거 어차피 그리거나 마스카라로 좀 이렇게 채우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지 말고 자연스럽게만 밑에 부분 뽑아볼게요.
저는 이렇게 쭉쭉 뽑아버린답니다.
처음에는 저도 엄청 아파가지고 눈물 났거든요. 근데 계속 뽑다 보니까 약간 감각이 사라져. 웬만한 거에선 이제 그 통증을 느끼지 못하는 그런 단계에 있습니다. 싹 털어주면 깔끔! 저는 처음에 너무 억세가지고 뽑을 때 피났어요. 근데 계속 뽑다 보니까 이 털이 좀 얇아지는 거예요. 나중에는 저처럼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뽑을 수 있는 단계에 올 수 있다. 너무 두꺼워서 나는 진짜 뽑을 엄두가 안 나고 그렇다 하면은 그냥 눈썹 칼로 미셔도 돼요. 아니면 왁싱샵 가가지고 그냥 아예 한 번의 고통으로 끝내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가르마 탈 때 말씀드렸지만 얼굴이 짝짝이라고 했잖아요. 오른쪽 얼굴이 좀 더 올라가 있다 보니까 일부러 눈썹도 여기에 비해서 여기는 약간 딱 평평하게 딱 만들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약간 눈썹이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여기처럼 이 라인이 딱 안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제가 매번 메꿔주는데 꼼꼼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조금 짝짝이더라도 이렇게 냅두는 게 훨씬 안전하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했으면 이제 남은 잔털들, 막 잡히지 않는 잔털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이제 눈썹 칼로 다듬어 주시면 돼요. 얘는 플라밍고 눈썹 칼이라고 메이크업샵에서 많이 사용하는 눈썹 칼이에요. 되게 잘 깎이거든요. 조심하셔야 돼요. 너무 잘 깎여서. 이렇게 눈썹 칼 깎을 때 약간 조금 거만해질 필요가 있어요. 눈을 이렇게 하고 거울을 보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여기 눈두덩이가 잡혀가지고 특히 저처럼 무쌍이신 분들은 얘가 이렇게 접혀요. 눈두덩이 살이. 그래서 여기에 칼을 찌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내려다봐야 돼. 이렇게 내려다보면서 약간 거만한 표정으로 이렇게 눈을 평평하게 만들어줘요. 최대한 좀 졸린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눈썹 칼을 이제 바깥에서 안쪽으로 너무 이렇게 세우면 안 돼요. 이렇게 살짝 눕혀. 근데 너무 또 눕히면 안 돼. 이렇게 일자로 눕히는 게 아니야. 이렇게 사선, 반, 이거와 이거의 반. <laughs> 이 정도로 이렇게 밀어줘요.
근데 막 여기가 너무 건조해가지고 하얗게 일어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스킨이나 로션 같은 거를 발라주고 촉촉한 상태에서 해주시면 자극도 덜하고 깔끔하게 밀리거든요. 이렇게 화장솜에다가 스킨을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렇게 한번 적셔줘요. 이렇게 화장솜에 스킨 묻혀서 하면 뭐가 좋냐면 이 눈썹 아까 깎은 나머지 잔털이 닦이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좋아. 너무 두꺼우신 분들은 로션을 추천드려요. 왜냐면 스킨도 금방 말라버리거든. 그래서 이렇게 촉촉하게 적셔준 다음에 이렇게 밀어주면 자극 없이 밀 수가 있다. 이 위에 밀 때는 위에는 이 지붕, 얼굴의 지붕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이 라인은 건들면 안 돼요. 왜냐면 이걸 건드는 순간 눈썹 삐뚤삐뚤 이렇게 될 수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항상 평평하게 라인을 잡아줘야 돼요. 이거 눈썹과 이 칼에 일자가 되도록. 아치형으로 깎더라도 이 방향을 그 아치형 모양으로 이렇게 유지해줘야 되고 내리더라도 이렇게 유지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 눈썹과 이 눈썹 칼이 항상 평행이 만나면 안 돼. 이렇게 만나면 안 돼요. 만나면 여기 빵꾸 뚫려. 깎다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항상 평행인 상태로 내려줘야 돼. 살짝만. 그러니까 정리해준다. 아까 그 눈썹 라인까지만 정리해준다. 잔털을 조금 정리한다. 이걸 깎아서 내가 모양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잔털을 정리했다. 또 이거 한번 이렇게 닦아줘. 그러면 이렇게 막 눈썹 묻어나와요. 이렇게 중간 사이즈도 있고 이렇게 조그만 사이즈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좀 더 편한 걸로. 요런 데 깎을 때는 이것도 커. 이런 걸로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얘를 들어. 그 다음에 여기만 이렇게 이렇게 정리해 주시는 거예요. 깔끔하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틈에 들어가 있다. 여기 속 안에 막 있어. 막 눈썹이 안 깎인 게. 근데 얘로 하면은 빵꾸가 날 것 같아. 그럴 때 이렇게 조그만 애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깎아주면 돼요. 나는 좀 잘 못하겠다, 어렵다 하는 분들은 조그만 걸로. 근데 조그만 걸로 위는 하면 안 돼. 이거 똑같아요. 왜 내가 긴 걸 쓰라고 했냐면 얘는 이렇게 되면 일자로 내려가면 이렇게 깎이잖아요. 근데 얘는 어때? 조금해서 일자로 내려가면 여기 파요, 여기가. 그래서 또 빵꾸가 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큰 걸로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또 반대쪽 가볼게요. 반대쪽도 한번 촉촉하게 적셔주고 잔털 정리.
거만하게 눈을 살짝 감아줘요. 왜냐면 이게 또 너무 길어가지고 속눈썹을 날려버릴 수 있어. 가끔 속눈썹 잘려버릴 수 있거든요. 그다음에 이제 여기 아까 말한 여기 있잖아요. 여기는 이 칼이 딱이야. 이 정도 사이즈. 제일 흔한 사이즈죠. 이거 이 사이즈가 딱 맞아. 웬만한 사람들 거의 다 여기 사이즈가 맞아요. 이렇게 그냥 일자로 쭉 내려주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아까 묻힌 거 한 번씩 이렇게 닦아주세요. 그러면은 좀 각질 일어났던 것도 잠재워지고 이렇게 잔털도 제거가 되거든요. 이렇게 해주시면 눈썹 정리 끝! 자, 지금부터는 이제 그리기에 돌입을 할 겁니다. 눈썹이 이렇게 많은 종류의 펜슬과 엄청 많은 종류의 섀도우들이 있어요. 저희가 좀 좋아하는 제품은 여기 아나스타샤 제품인데 이렇게 생긴 애들이 있어요. 얘네들이 좀 잘 안 지워지고 여름에도 쓰기가 좋거든요. 그래서 색상은 보통 쓰시기에는 한 요 정도 색깔이 좋아요. 왜냐면 내가 눈썹이 까맣다고 해서 까맣게 칠하고 다니면 진짜 이렇게 인상 쓰고 다니는 것처럼 보일 정도로 눈썹이 이미지가 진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부드러운 색깔로 좀 바꿀 거거든요. 그래서 요런 브라운 색깔을 추천드려요. 그래서 요런 섀도우를 이용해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펜슬만 사용을 하셔도 돼요. 눈썹이 너무 없으신 분들은 이 섀도우를 그리고 나서 라인을 만들어주고 펜슬로 그리라고 추천을 하거든요. 근데 저희는 눈썹이 진하니까 사실 빈 곳만 메꿔주면 돼요. 너무 진한 브라운 말고 조금 부드러운 브라운으로 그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잘 쓰는 거는 너무 잘 써서 로고가 다 지워져서 없네요. <laughs> 이게 근데 슈에무라 것도 있고 얘는 벨리스 아리따움에서 파는 펜슬. 근데 슈에무라 이제 저희 나라에 없기 때문에 구하기가 조금 까다로워졌죠? 근데 요즘엔 대체품도 너무 잘 나와가지고 다른 펜슬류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아예 펜슬 타입으로 나오는 아이들도 요즘 너무 잘 나오거든요. 두 가지로 해볼게요. 한쪽은 이걸로 해보고 한쪽은 이걸로 해볼게요. 딱 봤을 때 비어있는 곳, 비어있는 곳이 없어 보이지만 비어있는 곳이 또 있어요. 이렇게 밑에. 그러니까 이 테두리 라인은 조금 채워주시는 게 깔끔해 보이거든요. 여기 이렇게 빈 데 있잖아요. 이런 데만 이렇게 채워요. 위에도 살짝 그어줘. 이렇게 일자로. 그다음에 이 끝에도 그냥 이 라인 따라서 이렇게 그려줘. 그리고 여기 밑에 여기 빈 부분 있죠? 여기만 살짝 이렇게. 그러니까 거의 안에는 안 채우고 겉에만 라인을 그려준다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스크류 브러쉬를 이용해서 한번 이렇게 빗어줘요. 자연스럽게. 반대쪽은 이걸로 써볼게요. 롬앤 한올 샤프 브로우 그레이스 토프. 엄청 조그매요. 그리기가 좀 더 쉬운데 좀 진하게 나올 수 있으니 힘 조절을 하셔야 돼요. 여기도 이렇게 빵꾸난 데 있죠? 비어 보이는데 여기 이렇게 채워줘.
겉에 위주로. 여기다 파운데이션이나 컨실러 같은 거를 깔아주시면 좀 더 부드럽고 깔끔하게 발색이 돼요. 이 앞부분도 이렇게 메꿔줘. 이런 데를 평소에는 안 채워도 되거든요. 내가 오늘 촬영을 하러 간다 그러면 무조건 채워주셔야 돼요. 왜냐면 조명이 팡 터지면서 이 틈새 사이로 뚫려요. 빵꾸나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촬영 갈 때는 섀도우로 한번 이렇게 메꿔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또 한번 스크류 브러쉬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빗어주세요. 아까보다 훨씬 뭔가 깔끔한 느낌이죠? 근데 보면은 여기는 까맣고 여기는 브라운이고 하잖아요. 그래서 색깔을 맞춰줄 거예요. 요즘에는 눈썹 마스카라가 색깔별로 정말 잘 나와요. 그래서 머리 색깔이랑 비슷한 색깔로 골라주시면 되거든요. 눈썹 마스카라를 바를 때 꿀팁! 저는 이거를 이런 스크류 브러쉬에 한번 묻혀서 바르는 걸 추천드리기는 하거든요. 근데 귀찮으면 그냥 해도 돼. 조금 나는 오늘 균형 있게 좀 잘 하고 싶다 하면은 이걸 추천드리고, 이쪽은 스크류 브러쉬를 해보고 이쪽은 그냥 해볼게요. 근데 스크류 브러쉬 하는 법은 얘를 이렇게 묻혀. 이렇게 묻혀요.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거, 제일 진한 부분에 일단 먼저 갖다 대요. 근데 갖다 댈 때 이렇게 눈썹 방향대로 빗는 게 아니라 반대로 빗어줘야 되거든요. 반대로 빗으면서 살에는 닿으면 안 돼. 이게 좀 어렵지만 하다 보면 감이 와요. 딱 눈썹 대고 거꾸로 이렇게 이렇게 붙여. 이렇게 묻어요. 이렇게. 제가 아까 원래 빗었던 순서대로 위, 아래 골고루 묻혀줘요. 살에 묻으면 빨갛게 티가 나요. 살에는 묻지 않고 눈썹 털에만 묻을 수 있게 힘을 살살살살 해주시면 돼요. 조금 더 부드러워졌죠? 색깔이? 왁스 같은 거나 요즘 이렇게 눈썹 결 살리는 게 유행이잖아요. 이렇게 조금씩 살려줘도 돼요. 눈썹 있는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특권 중에 하나죠. 그다음에 이제 반대쪽은 이걸로 사용해볼게요. 액이 많이 묻어있으면 안 돼요. 이 뚜껑에다가 입구에 이렇게 양 조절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 브랜드가 양이 어마어마해요. 클리오 건데 클리오는 진짜 제품도 잘 만들고 양도 너무 좋아. 이렇게 최대한 덜어낸 상태에서 반대로 이렇게 살짝 겉에만 이렇게 발라줘요. 이렇게 살짝 살짝 위로 이렇게 이렇게 올려줘요. 스크류 브러쉬가 있으면 이렇게 한번 빗어주면 좋고, 스크류 브러쉬가 없다 그러면은 면봉을 이용해주셔도 돼요. 그냥 이런 면봉을 이용해서 너무 뭉치지 않게 이렇게 뭉친 데만 이렇게 톡톡톡톡 건드려서 풀어줘요. 보면은 요즘에는 아까 눈썹 그리는 거 있잖아요. 이런 데 뒤에 이렇게 달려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빗어주면 돼요. 빈 걸로 이렇게 해줘도 되고, 애초에 여기서 묻혀서 발라줘도 되고, 그거는 편하신 대로 해주시면 돼요. 근데 눈썹 그릴 때 스크류 브러쉬는 눈썹 많은 사람들에겐 필수다. 만약에 내가 나는 이렇게 좀 그라데이션이 하고 싶어 라고 하면은 이 앞부분에 엄청 밝은 색깔 eyebrow 마스카라를 발라주고 이 뒤에는 조금 어두운 브라운색을 발라주시면 그라데이션 효과가 나오기도 하고, 조금 이런 통통한 브러쉬를 이용해서 이런 색깔의 밝은 거 이렇게 묻혀가지고 여기 눈썹 앞머리에다가 살짝 살짝 발라주면 돼요. 그라데이션 한 것처럼. 눈썹 모양은 다 각자 다르기 때문에 이 라인이 어디까지 와야 되는지 의문이다 이러신 분들이 많아요. 이 눈 끝에 눈 라인 있잖아요. 요 끝에보다 눈썹이 길어야 돼요. 근데 너무 길면 올드해 보이고 너무 짧으면 어려 보이기는 하는데 여기 광대가 튀어나와 보일 수 있어요. 짧아졌다 치면은 이게 여기가 부각이 돼요. 그리고 너무 길어졌다 하면은 약간 사람이 좀 더 세 보이고 나이가 조금 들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딱 이 눈 라인과 눈썹 라인이 비슷하지만 우리는 뭐냐? 아이라인을 뺄 거잖아요? 그러면 아이라인 여기까지 그린다고 쳐. 아이라인이랑 똑같거나 아이라인보다 조금 더 길면 좋아요. 그럼 얼굴이 이렇게 삼각형으로 보이면서 좀 이게 가름해 보이거든요. 사진 같은 거 찍을 때에는 평소보다 조금만 더 길게 해주시면 돼요. 이 지붕이라고 했잖아요, 눈썹이. 지붕이 잘 받쳐줘요. 지붕이 집보다 작은 경우는 없잖아요. 집은 이만한데 지붕이 이래봐. 그러면은 비가 새겠죠? 뭔가 여기가 작아버리면 여기가 뭔가 문제가 있어 보여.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기가 평평하게 딱 일자로 잘 얼굴을 받쳐줘야 이 다음에 속눈썹도 예쁘고 볼터치도 예쁘고 다 이렇게 예쁘게 메이크업을 할 수가 있답니다. 그러면은 오늘의 강의도 여기까지. 다들 예쁜 눈썹 그리세요. 안녕!